중소벤처기업부가 로컬크리에이터 과제 백사십 개를 추가로 선정했습니다. 여기에는 전남 담양의 대나무로 만든 신발과 삼십 년 된 전파사를 리모델링해 집수리 공동 공방으로 재탄생시킨 철물점 등이 포함됐는데요. 이번에 선정된 로컬 크리에이터는 사업화 자금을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아 지역 경제의 핵심 주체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. 이동규 기자입니다.
중소벤처기업부가 지난 유월에 이어 로컬크리에이터 백사십 개 과제를 추가로 선정했습니다. 로컬 크리에이터는 지역의 자원과 지리 산업적 특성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한 창업가를 발굴하는 사업으로 지역 기반 제조와 로컬푸드 등 일곱 개 분야에서 이천백구십여 명이 접수해 십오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. 선정 결과를 분야별로 보면 먼저 지역 기반 제조에서는 채상장 무형문화재와 협업을 통해 전남 담양 대나무로 만든 신발 등 지역의 특성과 소재를 활용한 제품 서른여덟 개가 선정됐고, 로컬푸드에서는 인천 유일의 로컬 맥주 양조장에서 만든 강화쌀 맥주 등 서른여섯 개가 뽑혔습니다. 또 강원 강릉과 헌원서란과 허균의 문학작품을 모티브로 한 캘리그라피 등 지역가치에 기반한 과제 스물네 개와 민간에서 이십억 원의 투자를 받은 핑크문 비치 컨셉의 주문진 해변 개발 등 지역 특화 관광 과제 열세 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. 아울러 삼십 년 된 전파사를 리모델링해 연희동 집수리 공동공방으로 재탄생시킨 정음철물 등 거점 브랜드와 자연 친화 활동 과제는 각각 열한 개, 여수 이순신 장군을 소재로 한 로봇 전투 체험 등 디지털 문화 체험은 일곱 개가 선정됐습니다. 이번에 선정된 로컬 크리에이터는 사업화 자금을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게 되며 판로 투자 등 사업 확장에 필요한 각종 연계 지원도 받게 됩니다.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.